휴가 하루 앞두고 <laughs> 이걸 뉴스를 보고 있으면 무슨 느낌이 들까? 김 보내주신 사연이고요. 충성! 안녕하십니까 Hyojasonim. 저는 19년 6월에 입대해서 21년 1월에 만기 전역한 예병입니다. 제 사연은 일본에 있는 여자친구와 휴가 그리고 코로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휴가 못 나가는 것도 문제지만 심지어 여자친구가 일본인이면은 이거는 답이 없죠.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 후 일본에서 유학을 하고 일본에서 취업까지 했기 때문에 3년만 채우고 휴직 뒤에 군대를 가기 위해 군대를 살짝 늦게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는 저의 사랑스러운 일본인 여자친구가 함께 동거를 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そうですか? 물론 입대에 대해서는 연인이 될 때부터 확실히 설명을 했지만 아무래도 일본인이다 보니 크게 실감이 나지 않는 듯 했습니다. 여자친구 또한 회사원이었고 한국에 수시로 올 수 있는 형편이 못 됐기 때문에 약 1년 7개월간 거의 보지 못할 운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이 왔고 저는 우는 여자친구를 공항에 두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도 비행기에서 제 짐에 꽂힌 편지를 보고 정말로 슬피 울었습니다. そうですか? 그리고 당시에는 군대에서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을지 확실하지 않았고 국제통화가 가능할지도 몰랐기 때문에 철저히 준비를 했습니다. 입대는 논산훈련소였고 부모님들이 와 주셨으면 휴대폰에 스카이프를 켜서 영상통화로나마 여자친구와 마지막 인사를 했습니다. 여자친구에게는 훈련소에서 연락을 하기 위해 유료 어플을 통한 한국 번호를 만들어 놨었고 훈련소 내에서 전화할 기회가 있을 때 전화를 할 수는 있었습니다. 좋아졌어요. <laughs> 전화가 가능하단 말이야. 대딱입니다. 훈련소와 후반기를 거쳐 저는 국통사의 사이버 네트워크 작전센터 CNOC 소속으로서 수방사의 B2 벙커 MV 통신병으로 배치되었습니다. 어렵다. 처음 들어봅니다. 이번 사연은 보직과는 크게 관련 없지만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벙커 내부에서 MV 통신 관련 업무를 주야 BB, 그러니까 주간 야간 B번 B번으로 업무량이 많은 것을 제외하고는 할만한 보직이었습니다. 인원이 부족하면 주야비, 그러니까 주간 야간 B번이 될 수는 있지만 저는 풀링 군번이었기 때문에 거의 그럴 일도 없었고 따라서 휴가도 대체로 자유롭게 쓸 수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자친구를 빈번하게 보기 힘들었기 때문에 저는 휴가를 나갈 때 길게 나가고 싶었습니다. 다행히 이등병 때 작업을 하다가 국방사 사령관의 눈에 잘 띄어서 신병휴가에 붙여서 쓸 수 있는 이틀의 휴가를 받았습니다. 10월경에 드디어 약 6일간의 신병 휴가를 나갈 수가 있었고 첫날을 제외한 5일간 여자친구가 한국에 와서 꿈만 같은 휴가를 보냈습니다. 부모님 필요 없습니다. <laughs> 여자친구랑 5일을 보냅니다. 그리고 다음 주간은 회사원인 여자친구의 상황을 고려하여 제가 일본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국외여행 신청도 해야 하는 만큼 첫 휴가를 나가기도 전부터 모든 계획을 하였고 모두에게 양해를 구하고 국외여행 허가서도 받아서 8박 9일에 휴가를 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질병이 퍼지고야 만 것이었습니다. 근무에서는 벙커 한켠에서는 코로나에 대한 뉴스가 시도 때도 없이 나오고 있었고 심상치 않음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군인의 국외 여행에 대한 전면 금지 지침이 떨어졌습니다.
지더군요. 하는 수 없이 이미 예약한 비행기표와 호텔, 료칸을 싹 다 취소하고 여자친구가 한국에 오는 방향으로 비행기를 다시 예약하고 휴가 날짜를 2020년 2월 22일로 늦췄습니다. 이것만 해도 진짜 솔직히 기분 더럽지. 뉴스에서는 계속 코로나에 대한 소식이 나오고는 있었지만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자친구를 만날 생각이 들떠 있었습니다. 그리고 2020년 2월 21일 휴가 하루 전날입니다. 아침에 근무하기 전에 식당에서 밥을 먹다가 뉴스를 보고 진짜 피를 토하는 줄 알았습니다. 이유인 즉 YTN 뉴스에서는 2020년 2월 22일부터 장병 휴가 전면 금지라고 나오는 게 아니겠습니까?
국방부가 오는 22일부터 전 장병의 휴가와 외출 또 외박과 면회를 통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루 앞두고 휴가 하루 앞두고 <laughs> 야, 이걸 뉴스를 보고 있으면은 무슨 느낌이 들까? 어? 이런 장난해! 저는 굉장한 충격을 받았지만 현실 도피를 했고 그대로 벙커로 출근했습니다. 벙커에 출근하자 교대 근무자들과 간부들은 이미 제 상황을 눈치채고 있었기 때문에 안타까워하더군요. 그중 저의 입장을 잘 이해해 주시는 중사님께서 야, 그럼 차라리 오늘 나가서 휴가를 하루 더 쓰더라도 나갈 수 있다면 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 라는 제안을 하셨고 다른 간부님들도 도움을 주시면서 저는 그대로 근무를 하지 않고 지통실로 가서 오늘 지금 당장 나가는 방향으로 휴가 변경 절차를 밟기 시작했습니다. 이 절차 자체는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았고 휴가증도 나왔기 때문에 전 다행히 안도했습니다. 된 거야. 하루 전날 이렇게 나가야 되잖아, 그쵸? 여자친구에게는 다행히 나갈 수 있다고 얘기를 했고 다른 병사들에게도 자랑을 했습니다. 그런데 본부 대장이 잠깐 나가지 말고 대기하라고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 사이 해는 저물어 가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가방을 싸고 나갈 준비를 마치고 총기도 지통실에 넣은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CNOC 센터장, 이 부대 그 탑이라고 합니다. 그분께서 나가기 전에 면담을 하자고 불러서 센터장실로 저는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거기서 휴가를 나가지 못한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절차상 이 늦은 시간에 휴가를 보내기 곤란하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저는 굉장한 충격과 함께 화가 났습니다. 기다리라는 말을 듣고 그대로 따랐고 휴가증도 이미 나와서 제 손에는 있었으니 말이죠. 휴가증 있잖아. 몇 월 며칠 오늘 20일로 된 거 휴가증 있어. 어? 나왔어! 하지만 아무리 사정을 해봐도 센터장은 완고했습니다. 여자친구 얘기를 해봐도 어차피 결혼할 것도 아니지 않느냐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거랑은 솔직히 뭐 상관이 없지. 뭐 휴가증은 나왔는데 아마 근데 내 생각엔 센터장 입장에서는 이게 편법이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고, 만약에 나갔는데 혹시라도 뭐 여러 가지 문제, 그러니까 코로나에 걸려온다거나 그럴 경우에는 본인 입장도 좀 난처할 수도 있고, 본인 말고 또 다른 부대에서 이런 또 편법을 써서 하루 앞당겨서 또 나가려고 하는 사람이 몇십 명, 몇백 명이 될 수도 있잖아. 그래서 충분히 센터장의 그것도 이해가 되긴 해요. 근데 제보자 입장에서는 센터장님 이거 뭐고 센터 까티지. 아무튼간에 그러면서 어머니와 얘기를 해봐라 하고 갑자기 전화로 어머니께 전화를 걸어서 스피커폰으로 놔두시더군요. 거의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얘기도 못하고 그냥 수긍만 했습니다. 침묵 속에서 소총을 생활관에 돌려놓고 침대에 웅크려서 여자친구에게 휴가를 못 나가게 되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러브스토리 마음이 아파. 여자친구는 계속 울기만 했고 저도 울었고 그저 무기력감에 압도당한 상태였습니다. 한국에 예약한 호텔과 비행기를 또다시 취소했습니다. 동기와 후임들이 마실 것과 간식을 놓고 별 말 없이 돌아가더군요. 이후 3개월 뒤에 휴가가 풀렸을 때도 그리고 전역할 때까지도 일반 관광 목적으로 격리 없이 한국과 일본을 왕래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왜냐면 격리 자체가 일주일 정도 걸려버리면 뭐 휴가를 이거 써도 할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게 저는 6월 입대 후 10월에 5일간 여자친구를 본 이후에는 1년이 넘도록 거의 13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한 번도 여자친구를 보지 못했지만 휴대폰의 라인, 그 일본의 카카오톡이라고 합니다. 수시로 통화할 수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2021년 1월에 무사히 전역을 하고 저는 일본으로 넘어가 여자친구와 다시 재회를 하고 동거를 하게 됩니다. 다니던 회사에도 복직을 했고요.
そうですか。
마지막으로 22년 2월 저는 일본에서 혼인신고를 마쳤습니다. 야, 이 우여곡절 역경에서도 사랑은 깨지지 않고 한국과 일본의 사랑은 이어집니다. 대단하세요. 일말상처가 안 통했어요. 추후 한국과 일본의 자유 왕래가 가능해지면 아내 쪽 가족을 데리고 한국에서 결혼식도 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이 사연이 좀 된 사연입니다. 지금 어떻게 됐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좋은 만남, 좋은 결혼 하지 않았을까 싶은 거고, 군대도 고생을 하신 만큼 앞으로의 인생, 앞으로의 결혼 생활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